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배운 3차 함수 그래프 가지고 이제는 4차 함수 그래프까지. 3차 함수 잠깐 복습해볼까? 3차 함수 그래프는 크게 기본 모양이 몇 가지다?
세 가지.
세 가지.
그죠? 첫 번째는 어떤 모양?
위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이렇게 두 번 꺾이는 모양이 있고, 그죠? 또 한 번은 그냥 순간적으로 접선의 기울기 0 됐다가 다시 올라가는 게 있고요, 그죠?
음수일 때. 아,
또 어떤 게 있다?
음수일 때.
그냥 계속 쭉 증가하는 게 있죠, 그죠? 그죠? 3차 함수 그래프는 최고차항 계수 a가 양수일 때 크게 요 세 가지 모양이 있다. 그럼 왜 이런 그래프가 세 가지가 생기냐? 그 이유는 뭐냐?
판별식
누구의 판별식?
F prime.
그죠? 3차 함수를 미분한 게 몇 차 함수니까는?
2차 함수.
2차 함수의.
2차 함수.
그럼 3차 함수를 미분한 f prime. 일단 그놈이 뭐 되는 걸 찾는데 0 되는 걸 찾으면은 이게 몇 차 방정식?
0 되는 것.
그럼 2차 방정식의 근의 형태는 몇 가지가 있다?
2차 방정.
세 가지.
세 가지.
첫 번째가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놈이 서로 다른
아, 서로 다른 두 실근.
두 실근을 가지면은 0 되는 곳이 f'이 0 되는 곳이 두 군데 있는 거니까 소위 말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곳이 두 개 있다. 그죠? 그래서 두 번 꺾이는 거고 중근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2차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가질 수 있다?
중근.
중근을 가질 수 있다. f'이 0 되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는데 중근에서는 이 그래프가 안 꺾인다 그랬죠. 그죠? 그 값은 안 가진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수도 있죠.
해가 없다.
그죠? 허근을 가진다는 소리는 f'이 0 되는 실수 x값은 없다. 즉 f'이 0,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곳은 없기 때문에 즉 계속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다. 이랬죠? 크게 세 가지. 자, 이제 이 3차 함수 그래프를 가지고 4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4차를 미분하면 몇 차니까? 그죠?
3차.
3차.
얘를 미분 때려버리면은 f'이 되는데 얘는 3차가 되겠죠? 그럼 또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f' 뭐 되는 걸 찾는다?
0 되는
0 되는 걸 일단 찾는단 말이야. 그지? 극대극소의 후보를 찾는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이게 몇 차 방정식?
4차. 아, 3차 방정식.
3차 방정식이죠. 그럼 3차 방정식이 0 되는 근의 형태는 몇 가지가 있냐 이 말이야.
그 두 가지.
자, 이거를 그래프, 방금 배운 3차 함수 그래프를 이용해서 갑시다. 자, 요 f'x 그래프가 첫 번째 어떤 모양이 될 수 있다?
왼쪽.
요런 모양이 될 수 있죠.
네.
최고차항 양수일 때. 자, 요런 3차 함수, 두 번 꺾이는 3차 함수인데 는 0 할 때 0은 뭐라 그랬죠?
X축.
X축. 그러면 요 그래프랑 X축과의 관계가 몇 가지가 있냐?
세, 두 가지.
첫 번째는
아,
세 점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죠. 그죠?
네.
맞습니까?
두 점에서만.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두 점에서만 만나는 경우가 있죠. 그죠?
네.
즉 3차 함수를 먼저 그렸을 때 이런 그래프일 때 x축이 요 극대점만 싹 지나가는 요렇게 x축이 지나갈 수도 있고, 또는 극소점만 싹 지나가는 요런 그래프가 x축이 그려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지?
네.
이해됩니까? 자, 또 어떤 경우가 있냐?
한 점만 지날 경우.
한 점만 만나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네.
즉 극대보다 x축이 더 위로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극소보다 더 아래로 x축이 지나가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그지?
네.
이거 말고 또 있나?
네.
없죠. 그래서 요 3차 함수 그래프랑 x축과의 관계는 크게 요 세 가지 형태가 있다. 자, 일단 요거부터 마무리하고 갑시다. 내가 지금 그린 그래프는 원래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린 건가? 누굴 그린 거죠?
미분한
4차 함수를 미분한 f' 도함수 그래프를 그리는 거란 말이야. f'. 자, 그럼 요때 f'이 0 되는 곳이 몇 군데 생겼냐?
세 군데.
세 군데.
세 군데 생겼죠? 소위 말하는 3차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갖는다?
세 번. 서로 다른 세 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자, 그럼 f'이 0 되는 곳 요거. 자, 그럼 이 세 개의 근이 중근이 있어 없어?
없어요.
중근이 없죠? 중근이 없으면은 원래 함수 fx 그래프는 이 f'이 0 되는 곳에서 그래프가 다 어떻게 된다?
꺾인다.
다 꺾인다.
꺾인다.
극대극소를 가진다 이 말이잖아. 그지? 자, 근데 4차 함수는 일단 처음에 요 그래프를 보고 바로 갑시다. 지금 요 부분은 f'의 부호가
마이너스.
음수죠.
네.
F'의 부호가 음수. 요 부분에서는 f'의 양수.
플러스.
요 부분에서는 음수.
마이너스.
여기서는 그럼 원래 함수 fx는 f'의 값이 음수니까는 요 구간에서는 증가하다 감소다?
플러스.
감소.
감소. 그럼 감소하다가 요걸 만나서 다시 감소하니 증가하니?
증가.
증가.
증가해요.
증가로 바뀌는 거죠. 자, 증가로 바뀌었다가 다시 이놈을 만나서
감소.
감소.
그래서 f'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감소로 바뀝니다. 다시 얘를 만나서
증가.
증가.
프라임이니까 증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지금 내가 그린 요 그래프가 누구 그래프를 그린 거라고?
4차 함수.
4차 함수.
4차 함수 fx 그래프를 그린 거다. 이해됩니까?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W자 비슷한 이런 모양이 4차 함수의 기본 모양 중에 하나다. 원리를 알겠습니까? 3차 함수 f'이 어떤 근을 갖느냐랑 이걸 연결해서 그래프를 이해를 해야 돼. 자, 두 번째는 둘 중에 하나만 합시다. 자, 이렇게 x축이 f' 3차 함수랑 극대점에서 접하고 또 다른 점에서 만납니다. 자, 어찌됐든 f'이 0 되는 곳이 몇 군데냐?
마이너스. 두 군데.
두 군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그럼 여기 맞춰가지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F'은 뭘 조사한다?
부호.
부호. 여기서 부호는 뭐다?
마이너스.
음수네요. 요 지나면서 부호가 다시 음수네요.
음수.
요거 지나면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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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원래 함수 그래프는 여기서 뭐 한다?
감소.
감소하다가 여기를 만나서 증가로 바뀌냐 감소로 다시 가냐.
아니요.
감소.
살짝 꺾여서 감소.
그렇지. 잠깐 접선의 기울기가 잠깐 0 됐다가 마이너스니까 다시 감소합니다. 다시 감소하다가 요걸 만나서 다시 어떻게 해?
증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증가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감소하다가 꺾이는 게 아니고 다시 감소했다가 여기서는 요런 모양도 4차 함수 그래프가 될 수 있다. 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얘는 왜 안 꺾이고 다시 내려가냐?
중근.
그치, 이놈이 무슨 근이니까? 이놈이 중근이니까, 그죠? 프라임이 0 되는 곳에서 근이 중근이면은 그래프가 안 꺾인다 그랬습니다. 얘는 중근이 아니야. 아닌 거니까 꺾여 올라갑니다. 그럼 반대로 가볼까요? 4차 함수가 만약 3차 함수 f'이 극소점이랑 요렇게 x축이 접합니다. 그러면 만나는 점이 똑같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f'이 0 되는 곳이 두 개 생겼는데 요거에 맞춰가지고 fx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기서 부호가 뭐다?
감소.
마이너스, 여기서는 플러스, 여기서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처음에 뭐 하다가?
감소하다가 플러스.
감소하다가 꺾여 플러스로 바뀌니까 증가로 꺾입니다.
네.
여기 와서 다시 어떻게 해?
플러스 살짝 멈췄다가 플러스.
플러스니까 잠깐 0 됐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4차 함수가 요런 그래프도 될 수 있다. 요런 그래프도 될 수 있고, 이해됐습니까? 자, 이제는 3차 함수 f'이 x축과 딱 한 점에서만 만납니다. 뭐 여기서 만나든 여기서 만나든. 자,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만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만났다. 그럼 여기에 딱 만나는 점을 기준점을 잡고 f' 부호를 조사합시다. 여기선 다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여기서는 플러스가 되겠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요 구간에서는 원래 함수 fx가 증가냐 감소냐?
감소.
계속 감소겠죠, 그죠? 계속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여기를 만나서 플러스니까 꺾여 올라갑니다.
플러스. 증가해.
이런 식으로. 이해됐습니까? 여기는 f'이 0 되는 곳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가면은 지금 f' 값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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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이긴 한데 여기서 점점 점점 어때?
증가.
f' 값이 커지긴 하지, 그지?
네.
음수인데 커져요, 그죠? 그럼 f'이 음수인데 커진다는 얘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일단은
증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인데 점점점 어때?
위로.
여기까지 증가하는 거지, 그지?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니까는 감소하는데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아니 그러니까 f prime 값이 점점 커져요, 그죠? 커지기 때문에 그래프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래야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이긴 하지만은 점점점 값이 커지는 거지, 그지? 요 점까지, 그지?
그러다가 또 감소.
그지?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리면은 요 점까지 요렇게 감소하는데 0 되는 곳은 없어. 근데 그래프가 또 다시 음수인데 다시 감소한단 말이야, 그지? 다시 또 감소니까는 음수인데 감소니까 점점 점점 감소 내려가다가 다시 또 어느 구간 요 점을 만났을 때 다시 한번 살짝 이렇게 되는 거죠. 뭐만 이해됩니까? 뭐 디테일하게 여기까지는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계속 감소하다가 한 번만 꺾이는 게 있다. 이해됐죠? 자, 마지막 네, 요 형태 f prime 가지고 4차 함수 그래프는 다 따져봤습니다. 마지막 요 두 개. 얘나 얘나 x축과 만나는 점은 한 개밖에 생길 수가 없지, 그지?
한 개밖에 없어.
그죠? 그래서 뭐 둘 중에 아무거나 여기 바로 갑시다. 그러면 f prime 3차 함수인데 요 놈이 x축과 만나는 곳이 딱 한 군데밖에 안 생기잖아, 그지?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만나는 점 0 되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요 점을 맞춰가지고 fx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일단 여기서는 다 뭐 하는데
증가. 아, 그
f prime은
그 음수.
음수고 여기서는 플러스 2, 마찬가지 음수 플러스 2, 그지? 그럼 원래 함수 fx는 여기서 뭐 하다가 감소하다가 여기서 한 번만 뭐 한다?
감소하다가 증가.
증가. 얘랑 비슷하죠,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지? 자, 그럼 한번 크게. 그 다음에 조금 특이한 거는 뭐냐면은 요거 말고 여기서 봅시다. 요 그래프에서는 f'이 0 되는 곳이 딱 한 군데가 있죠, 그죠? 얘는 f'이 0 되는 곳이 없어요. 자, 그래서 조금 더 하나 세분화해서 그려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0 되는 곳이니까 여기에 맞춰가지고 f'을 fx 그리면은 감소 증가니까 그냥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근데 요 3차 함수에서 x축이 하필 요 점을 딱 이렇게 지나갈 때 그럼 0 되는 곳이 여기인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면은 희한하게 4차 함수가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데 이게 좌우 대칭입니다. 이런 식으로 마치 2차 함수 느낌이랑 비슷합니다. 좌우 완벽히 대칭이에요. 딱 요 점을 지나갈 때.
자, 그래서 4차 함수가 그래프가 좀 많죠? 좀 복잡합니다. 자, 크게 첫 번째 형태는 이렇게 두 번, 세 번 꺾이는 형태의 4차 함수가 그려질 수 있다. 그 다음은 감소하다가 안 꺾이고 다시 감소한 다음에 한 번만 꺾이는 게 있다. 단 여기서는 순간적으로 접선의 기울기 f'이 0 된다. 요거만 뒤집어 놓은 거죠. 먼저 꺾은 다음에 순간적으로 잠깐 0 됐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도 될 수 있다. 그냥 요걸 그냥 하나로 묶읍시다. 자, 그 다음은 요것도 한 번만 꺾이긴 하는데 감소하다가 그냥 한 번만 꺾이긴 하는데 f'이 0 되는 곳이 없어요. 이랬죠. 얘도 마찬가지. 한 번만 꺾이는데 어쨌든 f'이 0 되는 곳은 여기는 없다. 여기는 완벽히 한 번만 꺾이긴 하는데 완벽히 좌우 대칭도 될 수 있다. 그럼 그래프의 큰 모양은 이렇게 세 번 꺾이는 거 하나, 한 번 꺾이긴 하는데 f'이 잠깐 0 될 수 있는 거, 요 모양 하나, 마찬가지 한 번만 꺾이기는 하는데 f'이 0이 되지 않는 거, 이렇게 크게 보면은 세 가지 형태가 될 수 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극값을 한번 생각해 보면은 극대와 극소를 다 갖는 거는 누구냐?
맨 첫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죠. 극대와 극소를 다 갖는 거. 그럼 극대와 극소를 다 갖는 4차 함수는
하나밖에 없지.
f'이 어때야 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진
그죠? 결론은 3차 함수 f'x가 0 되는 몇 차 방정식이?
3차 방정식.
3차
요 놈이 어떤 근을 가져야 된다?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세 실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라 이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네.
나머지 애들은 다 무슨 값만 갖냐?
극소.
극소가
극소값만 갖고 있죠. 그죠? 물론 최고차항이 음수면 뒤집어지니까 무슨 값만 갖겠냐? 극대값. 이거 어찌됐든 4차 함수는 극대극소를 다 갖는 거는 유일하게 요 한 가지 형태밖에 없다. 즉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된다. 나머지는 얘만 아니면 다 된다. 이해됐지? 네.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통해서 봅시다. 몇 페이지냐? 필수에서 4번. 네, 156페이지. <clears throat> 자, 이제 필수에서 4번 가지고 이제 4차 함수. 4차 함수 맞죠? 자, 이 4차 함수가 1번은 극대와 극소를 모두 뭐 하시오?
모두 다 가지래요. 그죠? 그 머릿속에 4차 함수 그래프가 일단 나중에 굉장히 많이 나오겠지만은 일단 여러분들이 이게 3차 함수냐 4차 함수냐 몇 차 함수가 나오면은 보자마자 일단 머릿속에 기본 그래프 형태가 다 떠올라야 된다. 그게. 자, 그럼 극대극소를 다 가지려면 그래프가 어떤 모양 돼야 되냐?
W.
W자 모양으로 세 번 꺾여야 된다. 그러려면은 4차 함수 자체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가지고?
미분.
미분함 f'을 가지고 4x 세제곱 12x 제곱 2ax 맞냐?
미분으로. 네.
요놈이 뭐 되는 거?
0된.
는 0 되는 몇 차 방정식. 이놈이 무슨 근을 가져야 된다?
서로 다른 세 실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미분 문제가 아니고 어느 과정 문제냐?
그 2차 부등식 아니에요?
판별식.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는다.
아,
공통수학 1, 2 대수 중에 뭐냐?
아, 인수분해 공수.
아, 그거 판별식으로 세실근 나와요.
공수.
안 되죠. 3차 방정식 판별식이 없죠.
1.
이거 그 극대랑 극소 사이에 있다라는.
3차 방정식 문제니까 공통수학 1 과정입니다. 공통수학 1. 자, 그럼 이 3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 가지려면은 항상 3차부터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 자, 이거 인수분해 됩니까?
X로 묶을 수 있어요.
자, x로 묶어내면은 2x로 묶어낼까요?
2x요. 2x. 네.
묶어내면은
아하.
2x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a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그럼 일단 근이 하나 뭐가 나왔냐?
x 0.
x값 0 하나 나왔죠?
네.
그 다음에 또 근이 어디서 생기냐?
저기 가운데.
아, 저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그죠?
가운데 식에서.
판별식 쓰면 되겠구나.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요 뒤에 있는 2차 방정식이 어떤 근을 가지면 되냐?
서로 다른 두 실근.
여기서 근 두 개가 나와버리면은 앞에 있는 0이랑 총 근이 3개가 되겠죠?
네.
자, 근데 문제 주의할 게 있죠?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되네. 그럼 뭘 쓰면 되냐?
판별식.
판별식.
판별식을 쓰면 되죠. 그러면은 짝수니까 4분의 d 갈까요?
9, 9 마이너스 2a.
9 마이너스 2a가 0보다 어떠면 되냐?
자, 아, 작으면 돼요.
작아.
여기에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아, 커야 돼요.
커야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져야 되니까 0보다 커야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a 범위가 2분의 9보다 작다가 나오겠지, 그지?
2분의 9보다 작다. 네.
자, 근데 요거까지만 해서 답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냐, 그죠?
음.
이렇게 쓰면 또 다 틀립니다. 뭘 빼먹었냐?
제곱.
문제는 서로 다른 세 실근, 실근 세 개가 다 달라야 돼요.
아, 0하고도 안 겹쳐야 되네.
아,
이해됩니까? 여기서 근이 두 개가 나오긴 하더라도 뭐가 나오면 안 돼?
0.
A가 0이 되면 안 돼요.
근데 0이라는 근이 나오면 안 되잖아, 그지?
네.
그죠? 예를 들어서 두 근이 나오는데 한 놈이 1이고 2 이렇게 나오면 되는데 여기서 두 개의 근이 만약에 하나가 0이고 하나가 1 나와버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요게 같은 근이 두 개 생겨버린단 말이야. 요거 놓치면 안 되죠.
A가 0이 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결국은 요 놈이 뭘 근을 가지면 안 된다.
0.
그렇지? 요 놈이 x값이 0을 근을 가지면 안 된다. 즉 0 대입했을 때
A는
0이 되면 안 되니까 A는 0이고.
0, A는 0이 아니에요.
0 대입하면 a만 남는데 그게 등식이 성립하면 안 되는 거죠. 그지?
네.
그래서 a가 2분의 9보다 작기는 한데 뭐가 되면 안 된다.
0이 되면 안 돼요.
자, 그럼 최종적인 답은 뭐라고 쓰면 되냐?
A는 2분의 9보다 작다. 그리고 괄호치고 0이 아니다.
그렇게 써도 되지만은 수직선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2분의 9보다 작다라는 요 범위 중에서 누구만 쏙 뺀다.
0만.
중간에 0이라는 게 껴있죠, 그죠?
그리고 A는 0보다 작고 A는 0보다 크고 2분의 9보다 작다는
그렇지? 그죠? 그러면 이 전체 범위가 0에서 딱 잘랐을 때 두 개로 쪼개지는 거 알겠냐? 그래서 보통은 범위로 씁니다.
네.
그래서 한 번은 요 범위 0보다 작다 또는 a가 0과 9, 2분의 9 사이다.
0보다.
보통 요렇게 답을 씁니다. 자, 요거 빼먹으면 안 돼요.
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4차 함수 문제였지만 풀이는 3차 방정식 풀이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공통수학 1 과정 할 때도 제가 많이 얘기했지만은 결국 미분을 하기 위해서는 공통수학 1 과정이 아주 제대로 잘 돼 있어야 된다. 자, 2번은 극값을 하나만 가지래요. 그죠?
네.
그러면 4차 함수가 극값을 하나만 가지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여러 가지 있죠. 그죠?
아, 네.
그지? 그럼 그 여러 가지를 다 생각할 것보다는 결국 뭐만 아니면 되니까
두 개만 만나지 않으면 되니까 세 개, 세 개 이하면 아니 뭐라 해야 네.
얘만 아니면 되잖아.
그 값을 두 개 이상. 네.
그지? 그 값을 두 개 동시에 갖는 요 경우가 아니면은 나머지는 다 극값 하나 갖는 거거든. 그지? 이해돼요?
네.
그러면 이제 그 값을 하나만 갖는 경우는 이제 따로 문제 풀 필요 없이 앞에서 구해놓은 요 A 범위 보이냐? 요 범위만 아닌 걸 다 쓰면 돼요. 예를 들어서 방금 수직선 그렸잖아. 2분의 9보다 작은 범위에서 A 값 0만 싹 빼고 요렇게 범위를 구한 게 그 값을 둘 다 갖는 거거든. 그 값을 하나만 갖는 A 범위는
A는 2분의 9보다 크고, 아, A는 0 또는
A는 그죠? 2분의 9보다 작은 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2분의 9 이상이죠.
이상 또는 A는 0.
그리고 0 빠진 거를 다시 A가 갖고 가면 되는 거지, 그지? 그지? 그래서 이게 답이야. 그 값을 하나만 구하는 거는 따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그 값을 둘 다 갖는 걸 구해서 그 범위를 제외한 나머지 범위를 구해주면 된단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네. 자, 옆에 한번 풀어봅시다.
화장실 좀.